안녕하세요. 리딩게이트의 애니메이션을 비교하는 콘텐츠, 애니 대 애니의 호랭입니다. 위험해요! 도망쳐요! 빨리 빨리! 여러분은 이렇게 위험한 상황에 빠져본 적이 있나요? 오늘 애니 대 애니 에피소드 5편에서는 서로 다른 위험에 빠진 도리와 엘라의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먼저 유령을 찾고 있다는 도리부터 만나볼까요? 아침부터 도리의 학교는 정말 시끌시끌한데요. 친구 삼촌이 발명한 이 유령탐지기에 대해 도리와 세리가 이야기 중이었거든요. 이때 영수가 거만하게 팔짱을 끼고 등장해 으름장을 놓습니다. 유령은 비과학의 영역인데 어떻게 과학자의 발명품으로 증명하냐고 영수가 물어보는군요. 어, 듣고 보니 맞는 말 같은데요? 도리야, 영수 말이 맞는 거 아니야? 하지만 여기서 물러서면 도리가 아니죠. 유령 탐지기가 작동한다는 것을 증명하기 위해 도리와 영수는 오래 전에 폐업한 병원을 찾아갑니다. 이곳에서 종종 유령이 목격된다는 소문이 돌고 있기 때문이죠. 도리야, 너 무섭지 않겠어? 늦은 저녁이 되서야 겨우 마을에 도착한 엘라는 커다란 종소리로 사람들에게 위험을 알립니다. 엘라의 정소리를 들은 마을 사람들이 하나둘씩 광장에 모이기 시작했는데요. Everyone, 엘라는 촌장님에게 마을이 위험에 빠졌다는 드래곤의 메시지를 전하려 합니다. 그런데 어째서인지 사람들 반응이 영 신통치 않아 보이는데요. 왜일까요? Really 맞네요. 아무도 보지 못한 드래곤을 봤다고 하는데 누가 그 말을 믿겠어요? Well, 그래도 촌장님은 일단 엘라의 말을 들어보기로 합니다. 엘라야, oh. 지금이 기회야. 드래곤에게 들은 이야기를 어서 해드려. 유령을 찾아 무너져가는 병원에 들어선 도리와 영수. 어, 진짜 유령이 나올 것 같아 무서워. 별일 없겠지, 도리야? 멀리서 지켜보는 저도 이렇게 무서운데. 도리와 영수는 얼마나 무서울까요? Duh, why are you scared already? Me? Scared? You wish. Then you can take the lead. 어 말과 표정이 no 좀 다르긴 하지만 뭐 일단은 믿어보기로 하자. <웃음> <웃음> 이게 무슨 소리죠? 설마 유령? 그렇다면 유령 탐지기가 출동할 시간. <웃음> <웃음> 자. 당장은 아무것도 없어보이긴 하는데... <웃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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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게 <저기> 죠 <보조? 웃음> <laughs> 유령이다, 유령! 촌장님과 <laughs> <laughs> 마을 사람들에게 드래곤의 말을 전달하는 엘라 드래곤은 사악한 힘이 리프빌 마을을 위협할 거라고 경고했는데요 엘라야 그래서 그 사악한 힘의 정체가 뭐니? They are the Fairy Hunters. Fairy Hunters? 뭐라고? 요정 사냥꾼? 리퍼빌 마을 사람들은 모두 요정인데 그런 마을 사람들 모두가 사냥꾼에게 잡혀간다는 뜻 아닌가요? 어? 그런데... 드래곤의 경고에도 불구하고 마을은 안전하다고 촌장님이 말합니다. 바로 마을 사람들의 변신 능력 때문이죠. i c an h and l e the hunter's s i n g l e h a n d e d l y hey leave some for me 사실 존장님이 엘라이마르에 신경 쓰지 않는 이유는 따로 있었는데요 엘라이마르가 모두 엘라 꿈속 이야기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you must have dreamed it all while napping no the dragon really i told you that the i p u b i l v i l 도리와 영수를 겁에 질리게 만든 유령의 정체는 바로 바로, 하하하, <laughs> 귀여운 비둘기였군요. It was just a pigeon. 도리랑 영수는 겁쟁이래요, 겁쟁이래요. 결국 유령 탐지기 성능을 확인하러 갔다가 겁쟁이 꼬리표만 달고 나온 두 사람. 그래도 투닥거리던 처음 모습보단 지금이 가까워 보이는 건 기분 터실까요? Looks like you've warmed up to e a c How cute. 아쉽지만 진구 삼촌이 만든 유령 탐지기는 작동하지 않는 걸로 결론지으면 아, 안될것 같은데요? 으악 진짜 유령이다. 마을 사람들을 설득하지 못한 채 집으로 돌아온 엘라는 엄마에게 드래곤을 만난 이야기와 드래곤의 경고를 얘기해요. 걱정이 태산인 엘라와는 달리 엄마 역시도 촌장님 말에 동의하는 것 같군요. 정말 촌장님의 말대로 오늘 엘라가 겪은 일들은 모두 꿈이었을까요? 한편 마을에서 그리 멀지 않은 곳에서 무리를 지어 날아다니는 작은 요정들. At this rate, Let's all split up. 네? 누가 이렇게 작고 예쁜 요정들을 잡는다는 거죠? 설마? 드래곤의 말이 사실이었습니다. 욕심 가득한 모습의 사냥꾼이 닥치는 대로 요정을 사냥하고 있군요. 리프빌 마을은 저 무서운 요정 사냥꾼으로부터 안전할 수 있을까요? 애니데 애니 에피소드 6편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You'll never escape. Waiting gate.